십일월 십칠일 일기. 날씨가 맑고 따뜻했다. 서리가 마치 눈처럼 쌓였다. 도대체 무슨 징조인지 알 수가 없다. 저녁 나절에는 산들바람이 하루 종일 불었다. 밤 십 시쯤 조카 내와 아들 우리 찾아왔다. 한밤중이 되자 갑자기 거센 바람이 미친 듯이 몰아쳤다. 해설. 맑고 따뜻한 날씨였음에도 서리가 눈처럼 쌓여있는 현상을 보면서 불길한 징조로 받아들였다. 이는 당시 자연현상을 국가와 전쟁의 운명과 연결시키는 전통적인 사고방식의 영향을 받은 것이다. 저녁에는 조카 내와 아들 우리 찾아왔고 가족을 만난 기쁨도 잠시 밤이 되자 갑자기 거센 바람이 몰아쳤다. 이는 자연재해를 전란과 연관지어 해석하던 당시의 정서를 반영하고 있다. 십일월 십팔일 일기. 날씨가 맑았다. 저녁부터 거센 바람이 불더니 밤새도록 계속되었다. 해설. 맑은 날씨였지만 밤이 되면서 바람이 강하게 불어 지속되었다. 전란 중인 시기에 거센 바람은 바다를 지배하는 수군에게 중요한 변수였으며 이는 전투와 작전 수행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였다. 십일월 십구일 일기. 날씨가 맑았다. 바람이 세차게 불었으며 밤새도록 멈추지 않았다. 해설. 전날과 마찬가지로 바람이 거세게 불어 밤새 지속되었다. 이는 조선 수군의 해상작전과 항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기상 조건이었으며 이순신이 이를 주의 깊게 기록한 것으로 보인다. 십일월 이십일 일기. 날씨가 맑았다. 아침이 되자 바람이 잦아들었다. 대청으로 나가 있었는데 잠시 후 경상수사 원균이 와서 보고한 후 돌아갔다. 저녁 무렵이 되자 다시 바람이 거세졌고 밤까지 계속되었다. 해설. 맑은 날씨 속에서 아침이 되자 바람이 잦아들었고 대청에서 업무를 보았다. 경상수사 원균이 방문하여 보고한 후 돌아갔다. 이는 당시 조선 수군 내에서 원균과 이순신 사이의 공식적인 협력 관계를 보여주는 기록이다. 저녁 무렵이 되자 다시 바람이 강해졌고 밤까지 계속되었다. 이순신이 기상 변화를 자세히 기록한 것은 바람의 강약과 지속 여부가 해상 작전과 수군의 활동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기 때문이다.